안녕하세요. 다음 포탈의 교사카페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9급 공무원연금 진짜로 얼마나 받을 수 있나의 후속편입니다. 공무원연금이 봉급 인상률과 물가지수 상승률을 반영했을 때 끔찍한 상황을 시뮬레이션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의 핵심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면 2022년 기준으로 봉급 상승률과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지 않은 순수한 현재 금액으로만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내용을 잠시 상기시켜드리면 9급 공무원이 30년 근무하는 경우 156만원 정도 예상되고 평균 나이대인 33년 정도 재직하는 분은 182만원 정도가 예상되며 대학 졸업 후 바로 23세에 임용되어 37년 재직하는 경우 202만원 정도의 연금이 예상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후속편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분은 꼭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사용했던 연금통합 프로그램 화면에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급 공무원은 1년이 지날 때마다 호봉이 올라서 소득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봉급 인상이 없이 승진 및 호봉 상승으로만 소득이 얼마나 인상되는지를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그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자료로 승진 시기가 각자 다를 수 있으므로 약간의 오차도 있을 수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을 지금까지 말하셨던 분은 저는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연구가 정신이 저만의 특징이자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말씀드리면 간혹 9급으로만 퇴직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런 경우에는 1.6% 정도의 소득 증가가 있었고 8급으로 퇴직하는 경우는 1.7%, 7급으로 퇴직하는 분은 1.9%, 6급으로 퇴직하시는 분은 2.0%, 5급으로 퇴직하시는 분은 2.2%의 소득 증가가 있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각각 반영해서 공무원연금 수령액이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는 제가 기본 세팅값으로 입력해 놓은 최초의 반영 금액인데 150만원이 나왔습니다. 8급 퇴직 시 1.7% 입력해 보겠습니다. 158만원이 나왔습니다. 7급으로 퇴직 시 1.9%를 입력해 보니 163만원이 나왔습니다. 6급으로 퇴직 시 2.0%를 입력해 보니 166만원이 나왔습니다. 5급으로 퇴직 시 2.2%를 입력하니 171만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재미로 승진도 없고 호봉도 오르지 않는 상태에서 소득 재분배만 반영이 된다면 9급 공무원의 연금은 얼마나 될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2만원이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보고 나가셔서 제가 또 122만원이라고 했다고 또 다른 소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봉급은 평생 동결만 되는 것은 아니므로 봉급 인상률을 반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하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봉급이 1%일 때 살펴보면 연금액이 무려 230만원이 됩니다. 2%를 넣어보면 308만원이 됩니다. 3%를 넣어보면 412만원이 됩니다. 4%를 넣어보니 549만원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점은 공무원들은 5년마다 연금개혁 걱정을 하는데 연금개혁보다 더 중요한 것이 봉급 인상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봉급은 오르지 않는데 물가가 인상될 때 연금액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봉급은 동결인데 물가만 1% 오른 경우 연금액은 줄지 않습니다. 화면 하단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171만원의 연금이 현재 가치로 알아보면 128만원이 되어버립니다. 물가가 2%일 때는 무려 96만원이 됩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5급 승진한 분 이야기입니다. 6급인 경우에는 더 심할 듯 합니다. 3%일 때는 72만원이 되고 4%일 때는 54만원이 됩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봉급이 2% 오르고 물가가 4% 오른다면 연금의 가치는 어떻게 변할까요? 2%와 4%를 넣어보겠습니다. 그 결과는 308만원을 받기는 하는데 실제 받는 현재 가치는 98만원입니다. 어제 그분과 시중의 유튜버님들이 구급공무원 230만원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저처럼 물가 인상률을 반영하지 않고 단순히 미래에 받는 금액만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봉급은 인상되는 것은 반영시키고 물가 인상은 반영시키지 않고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현재 가치로 말씀드리는 금액이 틀렸다고 말씀하시면 이 영상을 조금 더 안 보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드린 말씀은 현재의 금액으로 말씀드리기 위해 봉급 인상률과 물가 인상률을 같다고 전제했을 때의 금액입니다. 그런 금액을 미래에 받는 금액과 비교해서 적다고 하시면 모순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봉급 인상률과 소비자 물가지수가 미래 금액이 아닌 현재 금액으로 30년 근무 시만 말씀드리면 6급으로 퇴직하면 166만원, 5급으로 퇴직하면 171만원 정도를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급공무원연금 후속편 세 번째 시간으로 166만원과 171만원이 어떻게 나왔는지 실제 그 비밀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